안녕하세요. 가이드 K입니다. 또다시 만나 뵙게 됐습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잘 알지 못하는 곳 중에 하나를 좀 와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만들게 됐어요. 뭔가 사람들이 되게 바빠 보이고 무슨 농장에 온 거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네요. 여기는 호주 민속촌 소버린 힐이라는 곳입니다. 어떤 곳이 있고 오시게 되면 어떤 거를 드시고 무엇을 포인트로 좀 보시는 게 좋을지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오늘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우선은 이 소버린 힐이라는 곳은 1851년을 그대로 재현을 해놓은 곳이에요. 바람이 좀 부는 거 양해 부탁드려요. 마이크를 새로 샀는데 작동법을 모르는 건지 작동을 안 하는 건지 한국에서 장비가 왔는데도 제대로 쓰지를 못하고 있네. 1788년에 호주라는 대륙이 발견이 되고 나서, 발견이 됐다기보다는 개척이 된 거죠. 시드니 보타이베이 쪽으로 들어왔고, 물론 그 전에 제임스 쿡 선장이라는 사람이 들어왔었고, 또 어느 책에 보면 1860년대 말에 네덜란드 사람들에 의해서 먼저 발견이 되었다, 이렇게 얘기하는 책도 있습니다만, 호주라는 나라가 세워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건 중에 하나가 바로 골드러시라고 하고 유레카 혁명이라고 하는데, 그게 바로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 일어난 거죠. 이렇게 샵들도 마찬가지로 다 옛날 모습 그대로, 다 그대로. 또 향신료 가게, 되게 특이한 향신료들도 많아요. 여기 보이세요? 뉴욕 베이커리. 근데 왜 호주에서 뉴욕 베이커리야? 그것도 1800년대. 그 뒤에는 이 소버린힐을 왔을 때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건물 중에 하나입니다. 이게 사실 보시면 United States Hotel Victoria Theatre라고 적혀 있어요. 원래는 이 호주라는 나라가 유럽에서 범죄를 저지른 범죄자들을 보내는 하나의 귀양지로 썼었던 곳이죠. 이 소버린힐이라는 곳을 즐기는 데 있어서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. 그 방법 중에 하나가 그냥 이렇게 당일치기로 와서 즐기는 방법. 1박 2일을 하잖아요. 그럼 여기에서 이제 공연을 해요. 저녁에 불도 나고, 막 그때 당시에 급박했던 유레카 혁명 당시에 되게 급박했던 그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쇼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하나 즐길 수 있는 방법이다. 말이다. 말타기. 말. 지금 이 소버린힐에서 가장 높은 지역으로 올라왔어요. 예전에 이제 금을 캐서 정제를 해가지고 돌은 버리고 흙을 버리고 이렇게 했던 그런 장소로 올라와서 봤는데, 쭉 한 바퀴 돌아봤더니 너무 높게 올라와 있어요, 그죠? 근데 오늘 날씨는 되게 좋다. 하늘이 완전 파래. 딱이야. 완전 딱. 내 얼굴빛과는 전혀 다르군. 그래서 이 소버린힐이라는 곳을 오는데 장점은 뭐냐면, 첫 번째로는 거리가 멀지 않아요. 멜번에서 1시간 조금 더 걸려요. 그리고 둘째로는 호주의 역사를 정말 제대로 알아볼 수 있다는 거죠. 제대로 볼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셋째는 타임머신을 타고서는 마치 과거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느낌? 사람이 좀 많아서 사람들한테 야, 이거 재밌냐? 이러고 물어보고 싶은데 오늘 사람이 없어. 그래서 코로나19가 관광지를 메마르게 했어. 제가 지금 영상에서 보여줄 거는 조금씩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, 디테일한 건 와야지. 와야지. 와서 봐야지. 눈으로 직접. 오늘은 그렇게 큰 재미라기보다는 그냥 정말 여행 정보지.
오늘 사실은 더 많이 찍고 예쁜 것도 많이 찍어드리고 좀 그러려고 했는데, 사실 촬영 여건이 사실 좋진 않았어요. 첫 번째로는 털뭉치 요것도 샀는데 작동이 안 돼. 일단 바람이 많이 불어서 잡음이 너무 많이 들어가네요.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굉장히 걱정도 많으시고 고생도 많이 하시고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 이제 호주로 여행 오시는 것 자체도 쉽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여행도 즐겁기 위해서 하는 거고 건강해야지 더 좋은 여행도 하고 즐거운 추억도 남기 때문에 위기 좀 극복하시고 난 다음에 더 좋은 여행으로 오시면 좋으니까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화이팅! 좋아요 눌러요. 구독 눌러요. 알람 울려요.